방금 유튜브에서 세계유산과 관련된 영상을 보게 됐는데 경악을 금치 못하겠다.
우리 문화유산인 남한산성 주변 곳곳에서 엄청난 양의 쓰레기 더미가 썩어가고 있는 게 확인됐습니다.
핸더슨 섬이 지금은 쓰레기로 덮여 있다는
누군가 오랜 기간 쓰레기를 몰래 매립해온 걸로 보이는데요.
이게 자연유산인 제주 한라산에서 대규모 쓰레기 더미가 발견되었습니다.
전 세계인이 나서서 지켜줘도 모자랄 판에 쓰레기 더미라니. 이대로 그냥 있을 순 없다. 어머니, 다녀오겠습니다.
어디?
세계유산 곳곳을 다니며 쓰레기를 주워 그 쓰레기 수만큼 턱걸이하는 영상을 찍어 올려 전 세계인들에게 경각심을 심어주려고 합니다.
미쳤나? 그래서 어디 가겠다는 거로?
프랑스의 타프타프 아테아, 터키의 아프로디시아스, 브라질의 팜플리아 모던 앙상블, 그리고 중국의 만리장성까지 깔끔하게 정리하고 오겠습니다.
우리 동네에도 세계유산이 6개나 되는데 뭐 그렇게 멀리 가겠다는 거로?
아, 그래요? 6개나 된다고요? 아, 그거 진작 말씀하시지. 그럼 가방은 필요 없을 것 같고 옷은 좀 갈아입어야 될 것 같은데. 아! Let's go! 지금부터 안동에 있는 세계유산을 전부 다니면서 쓰레기를 주워볼 텐데 쓰레기 개수만큼 턱걸이를 하겠다고 나 자신과 약속을 했기 때문에 제발 쓰레기가 많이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. 한국인의 전통적인 삶이 전승되고 있는 하회마을은 고즈넉한 분위기가 매력적이다. 하회마을에서는 총 4개! 서원 건축의 백미라 불리는 병산서원은 진분홍 백일홍이 매혹적인 곳이다. 병산서원에서는 총 2개! 퇴계이양 선생의 정신이 깃든 도산서원은 왠지 모를 분위기에 압도된다. 도산서원에서는 총 3개! 봉정사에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인 극락전이 있다. 봉정사에서는 쓰레기를 단 한 개도 찾아볼 수가 없었다. 한국국학진흥원은 한국 유교재판과 국채보상운동 기록물이 보관되어 있는 곳이다. 한국국학진흥원에서는 쓰레기를 단 한 개도 찾아볼 수가 없었다. 다행이다. 이제 나 자신과 약속했었던 턱걸이를 하러 Let's go! 오늘 내가 안동에 있는 세계유산을 다니면서 주운 쓰레기는 총 9개. 생각보다 깨끗해서 좀 놀랐다. 9개만 하기에는 좀 시시하기 때문에 23개를 더한 총 32개를 해보겠다. 왜 23개를 더했냐면 현재 안동에서 만인소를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시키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는데 목표로 하고 있는 연도가 2023년이기 때문이다. 그 목표만 달성되면 안동은 세계유산의 중심도시로 부상하게 된다.
자, 시작해보. 아, 잠깐. 도포는 벗고 해야겠다. 유네스코에 등재된 모든 세계유산은 다른 어느 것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우리들의 삶과 영감의 원천이다. 인류 전체를 위해 보호하고 보존해야 할 우리들의 유산이며 전 세계인이 나서서 반드시 지킬 의무가 있다. 여러분들이 상속받은 유산도 함부로 다루실 겁니까?